돼. 그러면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 봤을 때 왼쪽을 봐봐. 저기 지금 방송을 좀 준비하고 계시는데 인터넷 방송이야. 저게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생중계로 방송이 되는 겁니다. 오늘 사장님이 특별히 우리 충암중학교 간부 수련회에 소개를 하기 위해서 특별히 오늘 이렇게 와주셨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영광입니다. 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스트림이라는 거 다 알고 있나? 어디서 어플 받을 수 있어 지금? 얼른 받아봐봐. 받아서 조금 이따가 이제 우리 입소식 할 때 실제로 자기가 우리 지금 상황을 거기서도 다 볼 수 있다는 거고, 다음에 또 지나간 다음에도 다시 또 볼 수 있대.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너무 보면서 거기에만 집중하지 말고 우리 입소식 하는데 이따 교장 선생님 오시고 그러는데 또 그것만 보고 있으면 교장 선생님이 또 의아해서 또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알고만 있도록 하고 눈치껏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어저께는 비가 와서 구름이 이렇게 낀 상태에서 좀 시원했는데 오늘 날씨 햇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아까보다는 지금이 오히려 더 지금 시원해지고 있어. 여러분들이 오니까 더 훨씬 더 날씨도 도와주는 것 같아. 그래서 오후쯤 되면은 더 낫지 않을까. 선생님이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어제 여기서 그 야영을 했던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어제 밤에는 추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오늘 우리 그 캠프하는 날인데 낮 시간에 햇빛 때문에 이렇게 뜨겁다고 하지만 이따 저녁 시간에는 시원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또 기대도 해보고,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이따가 시원하게 해주십시오라는 마음속으로 기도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그 진행하는 중에 여기 앞에 써있죠. 우리 간부 수련회 일정 중에 생명 존중, 자살 예방 교육 이렇게 해서 지금 프로그램 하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아마 메시지가 갔을 겁니다. 이 프로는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학교에 가서도 계속 2회, 3회, 4회, 5회차 계속 여러분들 대상일 수도 있고 전체가 대상일 수도 있고 또 특정 사람만 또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계속 진행할 거고, 그 진행하는 과정에서 가장 기본적인 나를 소개해요라는 프로로 오늘 일 부분을 또 진행을 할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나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은 우리 학교를 대표하는 학생들입니다. 우리 학교에 내 옆에 있는 친구들, 그 다음에 선배, 후배들 가장 중요한 건 이 학생들을 우리가 뭔가를 그 사람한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여러분들이 발표도 자신감 있게 해줘야 되고 나를 알릴 필요가 있다는 거고, 또 내가 그렇게 또 적극적으로 이렇게 사고를 하고 실행을 해야 다른 학생들도 그렇게 또 리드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어제까지 고생 많이 하셨어요. 특히 우리 학생 여러분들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등교지도 하고 또 그럼으로 해서 결과가 어땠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느꼈겠지만 많은 학생들이 개학하는 날 연습부터 시작해서 많은 학생들이 너무 진짜 보기 안 좋을 정도로 어떤 복장이라 하고 왔지만 일주일이 지나면서 그 학생들이 거의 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다 고쳐졌다는 거거든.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여러분들이 어떤 일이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 여러분들이 위해 선생님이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한 그런 시간이고, 또 여러분들은 그동안 또 힘들었던 만큼 오늘만큼은 최고로 재밌는 시간이 됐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각 조의 지금 조장 선생님들이 두 분씩 이렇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 선생님하고 하나가 돼서 최대한으로 재밌는 시간을 연출할 수 있도록, 누가 대신 해주는 거 아닙니다. 재밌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는 여러분 스스로가 움직이고 주장을 하고 뜻을 펴줬을 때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발 뒤로 물러서기보다는 한 발 더 앞으로 가서 적극적으로 간부수련회에 임해주면 오늘 여러분들은 최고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학생회 여러분, 간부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오늘 하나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교장 선생님이 오시면 그때 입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자 축구가 영락중학교에서 어느 중학교지 상대가 서울중학교를 4대1로 계실 것 같고, 아마 교장 선생님이 거기에 참가해서 아마 점심 식사하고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지금 촬영 중에 선생님이 이제 그동안 백방으로 노력을 했었는데 몬스터 가족의 그 출연자들은 그 일부분이 해외 촬영을 나갔대. 그래서 선생님한테 카톡이 와서 거기는 참여를 못할 것 같고, 우리 홍보대사인 그 이수근 홍보대사님은 아직 답이 없어. 그래서 이따 저녁에 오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 왜냐하면 꼭 시간을 내서 참가를 해 주겠다고 이렇게 그때 약속을 했었거든. 그래서 혹시 또 모르겠어. 아마 거기 1박 2일 팀을 다 일로 데리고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냥 막연한 기대는 또 긍정을 할 수도 있어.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 학교 전담 경찰인 문승민 병사님도 여기 지금 나와 계시고, 또 오른쪽에 보면 저기 흰색 티셔츠를 입고 계신 경찰청 그 기자단입니다. 기자단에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오늘 취재를 또 나오셨습니다. 또 그 옆에 우리 미도칼라에서 우리 또 사장님이 또 나오셔서 여러분들 일거수일투족을 또 다 찍어서 또 이렇게 해주실 거고, 또 바로 아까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그 옆에 지금 방송을 지금 이렇게 장비를 여러분들 지금 비치고 있는데, 지금 생방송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까? 지금 나가고 있대. 지금 한번 그 아까 그 한번 스마트폰 열어서 한번 확인해 봐요. 사장님이 지금 또 전 세계로 지금 방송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기 행동, 언행 이런 부분들이 나도 모르게 전 세계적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조금 이쁜 행동 조금 가려서 할 수 있도록 그 싫은 행동, 남들이 봐서 눈살이 찌푸릴 수 있는 행동들은 자제를 하고 좋은 이쁜 이런 새침튀기 이런 것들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내가 안
그러면 지금 저 교장 선생님하고 지금 유영민 선생님이 통화를 했는데, 교장 선생님께서 갑자기 지금 학교에서 급한 공문이 전달이 돼서 그 공문 처리를 하고 이쪽으로 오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입소식은 이따가 상황 봐서 뭐 입소식은 이제 지금 제가 하는 거지만 교장 선생님의 말씀은 이따가 듣는 걸로 하고, 다시 한번 선생님 이제 입소식에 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살 생명 존중 자살 예방 교육은 다음에 학교에서 진행할 때는 강사님을 모시고 직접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따가 이제 오후 되면 박민래 선생님이 나오셔서 여러분들하고 이 부분을 같이 또 이렇게 설명도 하고 또 여러분들 발표도 드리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할 겁니다. 자세가 가장 중요한데 말을 정확하게 똑똑 떨어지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남들이 우리가 지금 110명 여기 참여를 하고 있는데 110명이 다 알아. 우리 가족의 이력, 우리 가족은 어떤가? 남들이 보기도 좋아야 되고 설명도 한번 생각을 해서 발표를 해주면 강습의 서로 이름도 부르고 별명도 부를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지금까지 중학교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뭔가? 또 지금 우리 학교 지금 현재 내 위치인 간부로서 힘들었던 점은 뭔가? 이런 부분들도 한번 더 발표를 해주면 좋을 거고, 반대로 내가 그동안 학교 생활을 하면서 기뻤던 일, 그 다음에 나름대로 보람 있었던 일, 이러한 일들도 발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발표하는 시간, 그 선생님들이 팀, 뭐, 한 팀, 이렇게 쫙 하다가 또 뒤에 대기 발표할 사람을 또 대기시켜놨다가 바로 발표 두 사람 또 하고 또 장기간 들어가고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물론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는 건 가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좀 지루하다 싶으면 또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자연스럽고 그 흥미가 깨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거니까 또 설령 이 부분이 또 진행이 안 되더라도 나는 또 발표를 하고 싶은데 못했더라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흐름에 맞춰서 갈 거니까 다음에 학교에 가서도 또 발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어쨌든 오늘 이 프로를 이렇게 진행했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아시고 상황에 따라서 변형이 될 수 있다는 것만 꼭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이번 이 입소식이 끝나면 바로 물놀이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물놀이장으로 이동을 하는데 너무 또 재미가 있어서 너무 또 흥분한 나머지 내 체력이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고 너무 심각하게 뛰어놀다가 혼자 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따가 물론 우리 조장 선생님들도 있고 우리 체육 선생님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준비 운동 시켜서 이렇게 해서 물놀이를 할 건데 오늘 모든 프로그램은 1차적으로 자기 조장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지시에 따라서 움직여주면 가장 좋고요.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조장 선생님의 어떤 사인이 있을 때 항상 눈들에 보면 조장 선생님이 무엇을 하고 있나, 우리한테 무엇을 전달하고 있나, 저쪽에 가면 사람이 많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장 선생님 어디 계신지 이거를 항상 눈여겨보고 말로보다는 손으로 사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사인했을 때 신속하게 거기에 따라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물놀이 할 때 안전에 유의해야 돼. 너무 뛰어놀고 서로 골탕 먹이려고 심한 장난은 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기는 지금 야외고 또 지금 여름철이고 또 이따 저녁 때 되면 벌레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 모기향도 다 준비해왔겠지만 지난번에도 그 문승민 형사 따님이 벌에 쏘이는 일이 있었어요. 또 벌이 아니고 또 벌레에 물릴 수도 있어. 그랬을 경우 바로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벌레에 물리거나 벌에 쏘였을 때는 반드시 그냥 놔두지 말고 조치를 꼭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연보호 굉장히 중요하죠. 나무를 함부로 꺾는다든가 꽃을 딴다든가 이러한 행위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거고, 또 하나 쓰레기는 반드시 쓰레기통이나 지금 현재는 하나만 지금 갖다 놨지만 중간중간에 우리가 쓰레기 봉지를 매달아 놓을 거예요. 항상 내 주변에는 청결한 분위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고, 혹시 남들이 떨어뜨리고 간 건 내가 한 게 아니니까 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꼭 내 눈에 보이면 주워서 꼭 쓰레기 봉지에 꼭 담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충암중학교를 대표하는 학생들입니다. 모든 부분에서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희롱과 성폭력에 대해서 오늘 우리 남녀 학생들 다 왔습니다. 언어 상당히 조심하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송에 직접 나올 수도 있으니까 손끝서부터 발끝까지 하나하나 행동 조심하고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존중해주는 그런 자세로 오늘 간부 수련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놀이장에서 약 2시간 정도 놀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다 보면 알겠지만 잔디 광장이 있습니다. 잔디 광장 쪽으로 와서 여러분들과 또 이제 게임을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때 선생님은 물놀이장에 갔다가 여러분들 거기다 넣어주고 다시 선생님 이쪽으로 올 건데, 선생님들이 선생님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오늘 물놀이장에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말도 잘 듣고 협조를 잘해줬다라고 하면 선생님이 여기서 물과 아이스크림을 리아카에다 싣고 선생님들을 맞이하러 갈 겁니다. 근데 협조가 별로 잘 안 됐다라고 하는 전화를 받으면 안 갈 겁니다. 그냥 그때까지 그냥 여러분들은 거기서 게임 다 그냥 하고 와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고, 그 다음에 재밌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협조를 잘해줘야 된다는 뜻이야. 알았죠? 자, 그렇게 해서 그 게임이 끝나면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바베큐 파티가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끝나고 여기 와서 신속하게 샤워장이 있으니까 샤워장에 신속하게 탈의를 하고 씻고 바베큐 파티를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알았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입소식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 이따 교장 선생님 오면 상황에 따라서 교장 선생님 말씀 듣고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각 교장 선생님들 지금부터 물놀이장으로 이동할 수 있는 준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선생님 입소식 안 하는 거예요? 아, 그냥 이걸로 끝냈어. 아, 김 선생님이 안 오시니까.